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이 잘해주기를 마, 바라는 마음이 간절하죠. 아, 잘해주면 좋겠어요. 근데 일단 잘하고 못하고는 둘째치고요. 정권 교체가 된 것은 너무너무 잘된 일입니다. 왜냐? 문재인 정권이 교회를 너무 탄압했거든요. 예배를 너무 짓밟았거든요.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이 너무나 많은 악법들을 쏟아냈거든요. 주민자치기본법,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 모자보건법 개정안, 사립학교법 개정안, 뭐 차별금지법안, 뭐 기타 등등 많죠. 발의한 것, 그리고 통과시킨 것들 무지막지하게 많아요. 삼천팔백 가지가 넘어가니까요. 그리고요, 가장 끔찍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북한 관련된 겁니다. 만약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더라면요, 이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를 이어갈 수 있었을까? 네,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림도 없는 거죠. 여러분, 자진월북했다고 했던 사람, 자진월북이 아니었던 것이 드러났죠. 북한에서 비참하게 살해당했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마디 입도 뻥끗 못하던 문재인 정권, 문재인 정권 인사들 다 역사의 죄인들입니다. 매국노들입니다. 사악한 인간들이죠. 근데 이제 정권이 바뀌고 나니까 드러나는 거예요. 자료들이 어떻게 된 거예요? 자진월북이 아니었던 거예요. 근데 그렇게 몰아갔던 거예요. 그 가족들 얼마나 상처를 많이 받았습니까? 한탄이 저절로 일어나죠. 그 일 덕분에 젊은 세대가 더 많이 문재인의 실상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의 정치에 대해서 알게 되었어요. 참으로 다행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통일부가 십이 일에 사진을 공개했죠. 탈북 선원들, 그들이 진정성이 없다라고 문재인 정권이 돌려보냈어요. 여러분, 탈북을 했는데 돌려보낼 경우 그들이 어떤 일을 당할지 알죠? 못 삽니다. 고문을 끔찍하게 당하죠. 살해당하죠. 목숨을 부지하더라도 교화소에 들어가죠. 강제 노역 당하죠. 평생 죽어라고 일하다가 병들고 비참하게 죽는 거예요. 따뜻하게 입지도 못하고 배부르게 먹지도 못하고. 교화소에 있다가 나왔던 분들을 제가 직접 만났었거든요. 실제 상황입니다. 프레스센터에서 그런 분들 모시고 기자회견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발제도 했었고요. 실제 상황입니다. 근데 통일부에서 십이일 날 내놓은 사진 자료에 의하면은요, 진정성이 없다. 다시 말해 탈북하려는 의도에 진정성이 없다라고 말을 했는데 아니요. 북한으로 되돌아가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모습이 사진에 고스란히 다 담겨져 있어요.
결국 죽음 가운데 사지로 내몬 거죠. 여러분, 이것뿐이 아니죠. 탈북자들 강제 북송시켜가지고 죽도록 했던 짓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났습니까? 이거 절대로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반인륜이죠. 반인권이죠. 그러니까 이 좌파 세력들, 이 주사파 세력들이 굉장히 고약한 게 맨날 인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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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권을 부르짖어요. 그런데 진짜 인권 유린을 당하는 북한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 안 한다는 거죠. 진짜 인권 유린 당하는 탈북자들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 안 한다는 거죠. 오히려 인권을 유린하는데 동참을 해요. 북한에 돌려보내니까요. 여러분, 중국 정부가 탈북자들 북송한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탈북자들이 절망의 구렁텅이로 떨어져 버렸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요, 이 문재인 정권 입도 뻥끗 못해요. 참 비참하고 가련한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기야 뭐 제대로 말을 못할 수밖에 없는 게 본인들이 저 김정은에게 약점 잡힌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죠. 본인들의 정체와 실체가 다 드러나면 어차피 이 땅에서 매장당하고 살아날 길이 없으니까 그냥 김정은 말 시키는 대로 들으면서, 그리고 머리 굴려서 전략 짜서 선동해서 이 땅에서 권력 누리고 돈 차지하고 그렇게 살다가 마치려는 생각뿐인 거죠. 에, 황장엽 씨 돌아가시기 전에 만났는데 그분이 김일성 대학 총장도 지내고 주체사상 그 만드는데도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제가 기도도 해드렸었는데 후회를 했어요. 기도만 해드릴 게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시켰어야 됐는데 예수님 영접시켜드리기 전에 먼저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안타깝고 속상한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시켜야 되는데 기도만 해드리고 마는 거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 수밖에 없죠. 간첩이 많다고 했어요. 오만 명 이상. 근데 많아요. 판사들 중에도 있고요. 얼마 전에 영상 올렸죠. 경찰 고위 간부 중에도 있고요. 국회의원들 중에 수두룩하고요. 전 문재인 정권 때 청와대에 드글드글했고요. 그러니 나라꼴이 엉망진창이 되는 거죠. 국가보안법이 버젓이 있는데도 이 법안이 식물인간이 돼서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기야 뭐 박지원 같은 사람이 국정원장으로 있었으니 국가가 제대로 간첩 잡아내겠습니까? 간첩을 잡아낼 의지 자체가, 관심 자체가 없죠. 연방제 공화국으로 가는 거, 거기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아무튼요, 이대로 정권 교체 끝난 것으로만 멈춰서는 안 되고요. 이 대한민국 내에 남아서 못된 짓을 저질렀던, 그리고 저지르고 있는, 그리고 선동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을 말아먹고 있는 이 주사파 세력을 솎아내야 됩니다. 척결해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 일을 해야 돼요.
이거 제대로 안 하면은요, 장단컨대 또다시 선동에 의해서 국가 운영하는 게 불안정해질 겁니다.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마음 넓은 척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요. 이거는요, 이거는요, 뭐 포용성의 정치 그런 차녀, 차, 그런 차원, 그런 개념 자체가 통할 차원이 아니라니까요. 이 대한민국을 전복시키려는 악한 세력, 반란 세력이나 마찬가지라니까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내버려 둡니까? 반드시 처리를 해야 됩니다. 저항이 있을 겁니다. 아주 격렬하게 거세게 저항이 일어날 겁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진짜 제대로 된 의지를 가지고요, 마음 먹고 일을 진행하면은요, 얼마든지 흐름 잡아낼 수 있습니다. 대통령 중심제 국가이기 때문에 권력이 막강하고 진짜 마음 먹고 진짜 목숨 걸고 어떤 걸 해내려고 작정하면은요, 돼요, 돼, 돼, 돼. 그 세종시 행정수도 이전, 그 얼마나 격렬한 반대가 일어납니까? 그런데 대통령이 막 하려고 마음 먹어버리니까 되잖아요, 되잖아요. 그게 대통령의 파워거든요, 파워. 이 주사파 하나만 제대로 뿌리 뽑아도요, 역사상 두고두고 위대한 대통령으로 나라를 살린, 나라를 건진 대통령으로 존경받고 인정받고 박수를 받게 될 겁니다. 어, 제발 눈치 보지 말고 소신껏 제대로 역할을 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어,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바로 서도록 말입니다. 어, 주님 앞에 이 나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저도 여러분도 함께 온 힘을 다해 기도합시다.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지 않으시면 방법이 없잖아요. 하나님 역사해 주지 않으시면 길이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은혜 베풀지 않으시면 진짜 큰일이잖아요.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